오늘 대림절 네 번째 마지막 주일 촛불이 4개 켜졌습니다. 이제 이틀 후면 성탄을 맞이합니다. 하나님이 왜 사람이 되셨을까? 구약을 보면 알 수 있죠. 우리 모습이죠. 죄악과 어둠으로 가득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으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온 세상에 보여주시기 위해. 예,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봐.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질문이죠. 이 질문의 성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예수님을 보라. 이 땅에 오신 하나님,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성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라. 하나님이 사랑하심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성탄의 절기에 오시는 예수님을 발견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생기셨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손에 대해 예수님의 눈, 예수님의 입, 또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귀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예수님 귀는 무슨 귀다? 당나귀 귀다. 그것만 기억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아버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셨고 죽어가는 영혼들의 외침을 들으신 귀이셨다. 오늘은 다섯 번째 예수님의 발입니다. 따라할까요? 예수님의 발. 예. 이제 뭐 발도 나오고 어디까지 갈지. 예. 사람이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리 발이 있어야 되죠. 발을 가지고 길을 걸어서 무엇을 하고 걸어서 어디든지 다니게 됩니다. 스포츠 영웅들의 발을 볼 때가 있습니다. 피겨 김연아, 발레리나 강수지, 스케이팅의 이상화 선수. 젊은 여성들의 발이라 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흉측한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피나는 훈련과 노력의 흔적들입니다. 따지고 보면 몸 가운데 발이 제일 불쌍하죠. 손은 좋은 일, 재미있는 일 혼자 다 합니다. 눈은 멋진 것 보면서 호강하죠.
입이 얼마나 신나요? 맛있는 것 많이 먹고 우리 할 말 다 하고 삽니다. 귀는 호사를 누리죠. 요즘 젊은 애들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 귀에 꽂으며 행복한, 귀에 꽂고 다니면서 아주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이 발은 주인을 잘못 만나 고생이죠. 온종일 신발 속에서 숨 한번 쉬지 못하고 이리저리 끌려다닙니다. 여름엔 무좀으로, 겨울엔 동상으로, 요즘 그런 분들 많이 없겠지만 무거운 몸을 지탱하면서 꼬박 견뎌내야 하는 것이 우리 발입니다. 이스라엘 같은 나라에서는 더했죠. 먼지로 가득한 땅, 또 발이 중요 교통수단이었던 시절에 더럽고 냄새나는 진상이 발이었습니다. 노예가 주인의 발을 씻기는 것이 일상이었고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그 집의 가장 어린 종이 담당해야 되는 사명이었습니다. 발입니다. 여러분 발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발은 어떠셨을까? 오늘 예수님 발입니다. 말씀을 통해 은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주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다는 너무나 평범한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오늘 먼저 주목하고 싶은 단어가 있어요. 거기서 떠나사. 29절 한번 읽어볼까요? 첫 절인데 시작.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에 앉으시니. 아멘. 거기서 떠나사. 앞에 말씀을 보니까 21절에 두로와 시돈 지방에 계셨었습니다. 거기에 계셨는데 거기서 떠나사 여기 갈릴리 호숫가로 오신 것입니다. 거기에서 가나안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었습니다. 그럼 거기 두로와 시돈 지방에서는 오래 계셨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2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즉 두로와 시돈에 오기 전에 거기서 나가서 두로와 시돈 지방에 오신 것입니다. 거기는 또 어디였는가? 14장 34절에 보니까 게네사렛 동네였습니다. 그래 14장에도 보니까 그 전에는 벳새다에서 오병이어 기적을 베푸셨고 기도하러 산에 홀로 계셨다가 다시 풍랑이 있는 갈릴리 바다에서 베드로를 건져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복음 14장 15장 여기만 해도 벳새다에서 산으로, 갈릴리 호숫가로, 다시 지중해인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다가 여기 갈릴리로 다시 오신 것입니다. 거기서 떠나사. 예수님의 생애는 특별한 것이 많으셨지만 그 중에 무엇보다 오늘 말씀 따라서는 한 곳에 머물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공생애 3년 동안 가만히 계시지 아니하고 그 걸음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주의 복음의 말씀, 특별히 사복음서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렇게 있는데 이 말씀들은 가만히 앉아서 설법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곳저곳 다니시면서 다니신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가득 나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처음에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시고는 갈릴리 여러 지역으로 다니셨습니다. 회당에 가시고 팔복산에서 고향 나사렛으로 가셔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가르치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여리고에서, 수가성으로, 벳새다에서, 나인성으로 골목골목 두루 다니시면서 병든 자 고쳐주시고 죄인과 세리들과 함께 밥을 먹으시면서 부대끼신 것입니다. 어디에서는 사람들이 몰려와서 떠나지 마시라 만류할 때도 있었지만은 거기서 다시 떠나시사 또 다른 마을로 가서 일하셨습니다. 밤이 되거나 새벽에는 홀로 한적한 곳에 가시어서 기도하셨고 생애 마지막 골고다에서 죽기까지 잠시도, 복음서에 보면 잠시도 그 발걸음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무엇으로? 발로 걸으신 것입니다. 가만히 앉아 명상하며 도를 닦고 제자들에게 설법이나 베푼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공생애를 3년 동안을 길에서 보내셨습니다. 길에서 하신 말씀드리고 길에서 기적과 역사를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 발로 복음을 선포하시고 그 발길로 능력을 일으키셨습니다. 머물러 계실 수 없으셨던 삶, 한 곳에 가만히 머물러 계실 수 없었던 삶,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한 백성들을 위해 이리저리 걷고 뛰어다니시는 삶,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33년의 삶이셨습니다. 그 배가 침몰을 하는데도, 풍랑 때문에 배가 빠지는데도 뱃그물에서 곤히 주무셨던 것은 이리저리 뛰고 걷고 하시느라 피곤해서 진짜 골아 떨어지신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발이 얼마나 부르트셨을까요? 예수님 발이 더럽지 않을 수 없겠죠. 에버츠라는 사람의 책처럼 예수의 더러운 발, 이런 책 제목이 있는데요. 예수님 발은 더럽고 냄새나고 흉측하고 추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손도 귀합니다. 그 손 붙잡아야 되죠. 예수님 사랑의 눈도 귀하고 말씀의 입술도 귀합니다. 그러나 오늘은 발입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예수님의 발을, 그 발을 묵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보면 그 발 아래 엎드린 자 은총을 받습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두 번째 대세예요. 30절에 보면 우리 다 같이 30절 한번 읽어봐요. 큰 무리가, 시작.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힘에 고쳐주시니. 아멘. 백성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왔다는 거예요. 고쳐주십시오. 그런데 가만히 이 병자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온 말씀들을 가만히 다 들춰보니까 특이한 게 있어요. 어디에 앉혔느냐? 예수의 발 앞에 앉혔다고 지금 30절에 말씀이에요. 손도 아니고 손으로 만져주시는데, 눈도 아니고 눈으로 보셔야죠. 입으로 말씀을 하셔야지 고쳐주시는데, 손도 눈도 입도 아니고 냄새나는 발 앞에, 발 앞에 콕 집어 이렇게 말씀. 왜 그랬어요? 백성들이 한 것입니다. 그 앞에 엎드릴 때, 그 발 앞에 엎드릴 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마가복음 5장 볼까요? 회당장 야이로가 죽어가는 딸을 위해서 엎드립니다. 어디에 엎드리냐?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어디에 엎드려? 발 아래 엎드려, 발 아래. 발 아래 지금 엎드려 있는가? 마가복음 7장에 보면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여인이 와서 엎드립니다. 고침받죠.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여인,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어디에 엎드리니? 그 발 아래. 가나안 여인이 어디에 엎드렸느냐? 발 아래 엎드려, 발 아래. 저들이 특히 예수님 발 아래 엎드리니 어떻게 되었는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능력의 손도 귀하고 눈도 입술도 귀하지만 우리가 겸손히 발 아래 엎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나 예배드리고 있는데 사실 예수님 발 아래 엎드린 것입니다. 나도 병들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영혼도 병들었습니다. 이 가운데 우리 젊은 청년들도 있는데 병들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지난번 말씀이 있지만 엎드려 보십시오. 여러분, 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발치에 발 앞에 엎드려 보십시오. 엎드리지 않고 곧곧하게 서 있으니까 머리 쳐드는 교만을 버리고 내가 잘났다는 자존심 버리고 겸손히 그 발 아래 엎드려 보십시오. 왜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왜 산이 안 움직여요? 왜 홍해가 안 갈라져요? 왜 여리고성이 안 무너져요? 욕망에 내 여리고성은 안 무너뜨리고 그의 여리고성만 무너지라고 보니 안 무너지죠, 안 무너져. 왜 기적과 역사가 안 나타나요? 삶에서 매일매일 한 주간도 기적과 역사가 나타난 삶을 살고 온 것인데. 첫째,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자. 따라할까? 예수님 발 앞에 엎드리자. 할렐루야. 둘째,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열 문둥병자가 고침받았지만 사마리아 사람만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그 말씀이에요. 예수님 발 아래 엎드려 사례하니 감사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주님, 그 발 앞에 없는 이들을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찾으셨습니다. 그 발 아래에서 감사하는 그에게 병고침보다 더 귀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에 가면 향유컵을 부은 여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의 뒤로 자기 머리털로 씻고 그 발에 향유를. 아멘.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기름은 어디에 붓느냐? 머리에 붓는 것인데 그것도 그 비싼 향유를 감히 그 여인이 감히 정말 예수님 머리는 너무 죄송스러워 머리에 붓질 못하고 제일 끄트머리, 제일 냄새나는 발치에서 냄새나는 발에 부은 것입니다. 여인의 가장 높은 자존심인 이 머리카락으로 헝클어져서 왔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뭐 단장 안 했겠습니까? 진짜 미장원 가서 예수님 만나러 가는데 그 머리카락 가지고 예수님 냄새난 발을 향유칼 붓고 그걸 비벼서 닦아드린 것입니다. 어떤 여인이냐? 누가 보면 한 절 앞에 보면 죄 많은 여인이래요. 간음한 여인이든지. 그 여인이 얼마나 감사하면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이 향유를 붓습니다. 그 감사와 정성을 가지고 주님 발 앞에 엎드린 것입니다. 주께서 고마워하시죠. 내 죽음을 다른 때가 아니고 십자가 앞둔 예수님, 며칠 앞둔 예수님께 내 십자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다 하면서 그 여인에게 고마워하셨습니다. 그 이름이 영원히 가리라. 얼마나 고마우면 예수님이 나한테 좀 나 고맙다, 한 해 동안 진짜 고맙다 하실 수 있을까? 나 죄 지은 여자 아닌데요. 나 그런 여자 아닌데요.
나 가는 뭐 그런 거 뭐 해본. 올 한 해 감사한 거 별로 없는데요. 그래, 향유 옥합도 없는데요, 나. 그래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지 않으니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목사는 응급실에 자주 갔다 옵니다. 심방하러. 강릉 펜션 사건 내 아이 이야기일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운전하면서 경험하지요. 아, 그때 잘못됐으면, 그때 아차했으면, 재수 좋았네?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건 은혜이죠. 감사이죠. 무엇보다 가장 큰 은혜, 구원받은 감사, 죽어도 천국 가는 감사. 이 그 감사 생각하면 뭘 못 풀어, 뭘 얼굴 긁고 있어. 올 한 해 일주일 남았습니다. 돌아보는 시간, 감사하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문둥병자처럼, 향유 갚은 여인처럼 내가 그 사람입니다. 내가 사마리아 문둥병이 같은, 내가 그 죄 많은 여인 같은 사람입니다. 주님 발치 앞에 엎드려 감사할 때 주께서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십니다. 둘째, 예수님 발 앞에서 감사하자. 한번 따라할까? 예수님 발 앞에서 감사하자. 셋째, 누가복음 10장에 보면 예수님 발 이야기 계속해요. 누가복음 10장에 가면 마르다 마리아에게, 마르다는 정신이 없이 바빴습니다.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그때가 중요한 거죠. 열심히 주방에서 봉사하고 열심히 섬기는 거 귀하죠. 근데 그때는 아니, 그땐 9시 이 시간, 11시 이 시간, 주일 오후, 수요일 새벽, 그 시간은 아닌 것이에요. 그 자리는 여기는. 동생 마리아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디에서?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 아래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할 수 있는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말씀을 듣되 주의 발치에 앉아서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그리할 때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무엇을? 축복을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듣고 계신데요. 몸이야 의자에 우리가 편히 앉아있지만은 마음은 주님 발치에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발치는 뭐예요? 바싹 다가선 것입니다. 저 멀리에 있지 않고, 오늘도 불편해. 누구 등 뒤에서, 큰 교회 같으면 기둥 뒤에서, 뭔 불편한 게 그렇게 많아, 교회 와서.
바싹 다가설 수 있는가? 예수님 앞에. 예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람 앞에 바싹 내가 그 발치에 엎드릴 수 있는가? 유두고는 저 멀리 창가에 앉았죠. 기분 내키면 말씀 듣다가 별로 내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어요. 말씀이, 교회가, 목사가, 그 사람이. 그럼 창밖을 본 것입니다. 기분 내키면 사명 감당하다, 안 내키면 안 하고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러나 겸손히 주님 발치에 앉는 것입니다. 풍랑처럼 요동하는 내 마음을 주님 발치 앞에, 돌을 들고 있는 내 손을 주님 발치 앞에, 마르다처럼 분주하고 핏대를 세우는 나를 그 앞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처럼 바싹 달라붙어 그 말씀을 경청하는 것입니다. 아멘으로 받는 것입니다. 그럼 그래 보십시오. 그럼 마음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들고 있는 돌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이고 닫혔던 문이 그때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님 발 앞에서 들으라. 한번 따라할까요? 예수님 발 앞에서 들으라. 내 있는 자리 어디 있는가? 주님 가까이 발치에 붙어서 듣는 것입니다. 그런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 발을 붙잡는 것이, 이런 말씀도 있어요. 예수님 발을 붙잡았어요. 여인들이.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처음 만납니다. 그때 여인들이 어떻게 했는가? 저도 이런 말씀을 처음 발견한 것 같아요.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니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했어요. 성경은 이걸 그대로 우리에게 전해줘요. 붙잡으라. 그 발을. 예수님 부활하신 주님의 발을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그 발을 붙잡은 것이, 붙잡았어요. 재미있는 표현이죠. 여인들이 십자가에 죽었던 주님이 다시 사신 걸 보고는 주님 발을 붙잡습니다. 붙잡으니까 그다음 말씀 보면 무서워 말라, 갈릴리로 가라, 사명을 감당하라. 그래서 저들이 담대해져서 사명을, 복음의 증인의 사명을 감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붙잡으면 생명을 붙잡는 것입니다. 주님 붙잡으면 능력을 붙잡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해집니다. 내게 주신 사명을 주님 발치를 붙잡을 때 여인들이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넷째, 예수님 발을 붙잡으라.
따라할까요? 예수님 발을 붙잡으라. 할렐루야. 그리고 마침내 주님과 함께 걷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발이 있는 곳, 예수님 발길이 향하는 곳, 예수님 발길이 닿는 곳에 위대한 역사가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주와 함께 걷는 그 길에, 주님과 함께 걷는 그 길에 주께서 이루신 그 역사를 우리 또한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하늘 소망이라는 찬양인데요. 좀 어려워서 뒷부분만 한번 이렇게 시작돼요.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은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이 있네. 후렴이 이렇게 돼요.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발에 내 발 맞추며 보폭같이 가는 그 길에 어떤 시련이 와도 두렵지 않네. 그런데 마지막으로 저는 이 성탄과 연말에 특별히 예수님 발 앞에 내 발을 내밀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발 앞에 내 발을 내밀라. 그렇지 않으면 나와 상관없다 하시죠. 그림 하나 보려고 그래요. 홈페이지 목자의 글에 올린 글 가운데 그림인데요. 독일의 화가 지거 쾌더라고 하는 독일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 가운데, 서민적인 화가 가운데 하나인데, 그림이 잘 보이진 않죠? 우리 슬라이드 화면이 크게 했더니 또 너무 흐려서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한 사람은 더 엎드려 있고 한 사람은 대야입니다. 대야에 가만히 보면 얼굴이 안 보이는 분의 얼굴이 여기 대야의 물에 떠올라 있습니다. 누구예요?
한 사람은 손사래 치고 있어요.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내 발은 못 씻깁니다. 그러니까 주께서 베드로의 품에 파고듭니다. 꿇어 엎드려서 발 닦아야 돼, 내밀어. 네 발 닦아야 돼. 이놈의 발이 곧 몇 시간 후에 나를 배반하고 부인하고 저주할 텐데 이 못된 놈의 발이라고 안 씻겨주지 않습니다. 씻어야 돼, 씻어야 돼. 예수님 얼굴이 보이지 않아요, 지금. 이 그림을 가만히 제가 봤더니 예수님 얼굴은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특이한 게 있어요. 유난히 큰 발을 그렸습니다. 예수님 발이 있습니다. 얼굴보다 더 커요. 발이 있습니다. 이 발을 통해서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얼굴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주께서 울고 계시는구나. 주께서 울고 계시는구나. 내 발은 절대 씻지 못합니다. 아니요, 내밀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깨끗이 않은 발을 내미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 내 몸과 마음을 보여드려야 되죠. 그래야지 깨끗해집니다. 그래야 우리 치유됩니다. 치료됩니다. 오늘이 12월 23일, 한 해 한 주가 남았습니다. 무엇보다 한 해의 때를 벗길 시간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 발에 때가 많습니다. 손은 맨날 씻었지요. 얼굴은 정말 얼마나 뽀얘요. 감춰져 있는 발은, 마음의 발은 이거 가지고 내년으로 갈 수 없습니다. 욕망의 때가 있습니다. 원망의 때가 있습니다. 미움과 분노의 때가 있어요. 그 발 씻지 않으면 주님과 상관없다. 그렇게 발을 씻은 자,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락은 주인의 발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말을 해요. 우리가 한 해 동안 주님 발소리 듣고 자랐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한 해 동안 왔는가? 아버지 하나님의 발자국 소리 듣고 자랐습니다. 그 2018년 어느 때보다 모진 날들이 참 많았는데 그 밤들, 잠 못 이루는 밤들, 주인께서 서성이시는 그 발자국 소리 듣고 평안을 얻어서 잠을 취했습니다. 우리 이 가운데 그런 분들 많습니다. 대림절 마지막 주일인데요. 이제 주님의 숨소리조차 이렇게 들을 수 있을 만큼 저기 주님 발걸음 소리가 가까이 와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곳에 계신 주님께서 이 땅 가장 낮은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신 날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구원과 생명과 평화의 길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죠.
오늘 말씀 마무리합니다. 주님 발 앞에 엎드리자. 그 발 앞에서 감사하자. 그 발치에서 말씀을 듣자. 예수님 발을 우리 붙잡자. 내 발을 좀 내밀자. 씻음 받자. 그리고 나 또한 주님처럼 발을 씻어주는 성도가 되자. 그래서 주님과 함께 발을 맞춰 힘차게 걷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